안녕하세요, 실리 여러분. 오늘 7월 6일은요, 우리 박영석님의 생일입니다. 다 함께 생일 축하 노래 불러드릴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석님 생일 축하합니다. 아, 영석님, 이제 영어로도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dear 영석. Happy birthday to you. 아, 정말 영석님, 오늘 7월 6일 정말 굉장히 날씨 더운 데인데 정말 생일 축하드리고요. 오늘 정말 시원하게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영석님. 생일 축하드립니다.